자, 여러분, 예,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유월 사일의 밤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육모 시험지를 들여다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 전해드려야 되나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뭐 문학하고, 예, 회사별 등급컷 정리해 왔으니까 그걸 통해서 방향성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문의 난이도는 사실, 어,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어려웠던 편이고요. 예, 다만 이비에스 연계가 네 작품이 됐거든요. 예, 근데 그 네 작품을 저는 다 적중을 한 것 같아요. 예, 적중 얘기를 먼저 꺼내는 이유는 뭐냐면, 뭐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예, 피해를 보진 않았다. 아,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 적중을 한번 살펴보자면, 네, 고전 소설에서는 제가 일곱 개 찝어줬었는데요. 일곱 개 중 하나, 예, 이대봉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문제까지 만들어서, 어, 같이 진행을 했었고요. 고전 시가 같은 경우는 여덟 개 찍어줬는데 이 중 하나인, 예, 우부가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대 소설은, 어, 제가 이제 열 개 정도 찝어줬었는데요. 이 열 개 외에, 어, 워낙 이제 중요하다고 분류되어 있는 작품들이 있어요. 요 플러스 알파에서, 예, 적중이 됐습니다. 아버지의 땅이 적중이 됐죠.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아이들한테 이제 스스로 그 나올 만한 작품을 한번 예측해 보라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는데, 어, 어쨌든, 네, 이 아버지의 땅은 뭐 사설 모의고사에서도 종종 출제가 됐었고, 그래서 막 그렇게 낯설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대시 같은 경우도 제가 뭐 몇 개 찝어주지 않았습니다. 한 열 개 정도 이것도 찝어줬었는데, 어, 사실은 제가 찝어준 건 뭐 안 보면 시험장에서 정말 당황할 것 같은 걸 찝어준 거고, 그 외에 플러스 알파로 한 뭐 정말 최중요 작품, 최중요 작품 한 뭐 열 개 정도 더 있어요. 예, 열 개 정도 더 있는데, 어, 요 합쳐서요. 예, 이 작품들은 좀 꼭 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거기서 이제 나왔던 게 이제 청산행인데, 청산행인데 하여튼 뭐 이 적중도를 보자면 어, 올해 육모는 어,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적중, 연계 적중 때문에 피해본 건 없지 않았을까. 어, 그래서 좀 안도감이 들었고요. 어, 그냥 뭐 조금 제 입장에서는 안도감이 들어서, 예, 좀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예, 적중 잘 시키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독서에서도 올해 적중 시켰고요. 어쨌든 근데 적중보다도 더 중요한 건 근본적인 전략이 더 중요하죠.
제가 문학에서 항상 강조했던 게 뭐 여기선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예, 힘 뺄 힘주거든요. 사실 이렇게 선지가 빡빡하고 꼼꼼하게 나올 거라는 건 뭐 처음부터 예상을 했던 일이고, 그래서 이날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열심히 예, 트레이닝을 했는데요. 사실 이렇게 꼼꼼하게 나온, 지역적으로 나온 부분에 대해서 아니 이렇게까지 출제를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우린 수업 시간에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이렇게 지역적이고 꼼꼼한 부분은 사실은, 사실은 어, 제일 중요한 메인 플롯에 해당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 번 강조를 해왔거든요. 사실 지역적이고 꼼꼼하게 나오는 선지는 한번 다시 봐라. 왜냐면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낸 것이지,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서 너네들을 틀리게 하려고 낸 것이 절대 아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 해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점들을 체화하기, 단기간에 체화하기 어려울 거라는 것도 알고 있어서 사실 제가 사월 달부터 이런 트레이닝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완전히 체화가 되려면 최소 사, 오 개월 정도 걸립니다. 예년에는 그래서 유월 달부터 했거든요. 유월 달부터. 근데 좀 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이 개월을 땡긴 겁니다. 당연히 아이들이, 우리 수강생들이 전략을 체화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겠죠. 그래서 나름대로 해보려고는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전과 느낌이 달랐다는 것도 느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안정적으로 운용하기에는, 어, 연습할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아쉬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문의 난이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선지 구성 방식은 뭐 이렇게 메인 플롯에 대해서 굉장히 지엽적이고 꼼꼼하게 출제를 했고, 이 지엽적이고 꼼꼼하게 출제를 한다는 얘기는 원인과 결과를 굉장히 빡빡하게 냈고요. 그리고 이제 주제의식, 주제의식을 가지고 좀 낯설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기출에서 봐왔던 어떤 그 용어라든지 선지 구성 방식, 문장 구성 방식을 따르지 않고 좀 뭐랄까 출제위원들이 감상을 하고 자기들 용어로, 어, 좀 이렇게 혹은 논문에 좀 개성적인 용어를 가지고 선택지에 집어넣어 놨다. 어, 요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뭔가 쉬운 문학 개념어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좀 어렵게 표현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어, 조금 공부를 얕게 한 친구들은 상당히 어려웠을 수 있겠다. 그리고 눈으로 대충 보면 절대 답을 고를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힘 뺄 힘주라고 했잖아요. 예, 출제 포인트를 짚어낸 뒤에 그 출제 포인트를 꼼꼼하게 봤어야지만, 어, 답을 명확하게 골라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국어 공부 방향성은 어떻게 들어가셔야 되냐면, 양치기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제가 작년부터 말씀을 드려왔는데, 많은 친구들이 또, 어, 시중에 파는 실모를 전부 다 풀어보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문제풀이량도 중요하겠지만 그 문제를 소화하는 그 태도, 소화하는 방향성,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양치기보다는 좀 질적인 접근을 좀 염두에 두고, 어, 진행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쉽게 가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 쉽게 가려고 하다 보면 더 느려지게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예, 바른 길이 가장 빠른 길이라고. 예, 사실 이 바른 길은 생각보다 어려워 보입니다. 어렵습니다. 예, 바른 길은 어려워요. 왜냐면 뭔가 더 쉬워 보이는 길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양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냥 강사 강의를 계속 그냥 반복해서 들을 수도 있고, 어, 내 생각을 좀 내려놔도 되고 손으로 안 써도 되고 그런 게 있지만, 어, 항상 그런 길들은, 쉬워 보이는 길들은 여러분들을 더 돌아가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이번 문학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되는 감정은 뭐냐면, 아, 국어는 재능빨이야, 타고나, 타고나야 돼, 이런 게 아니고요. 아, 내가 그동안 공부를 좀 편하게 해왔던 거구나, 그럴, 그럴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어, 내가 실력이 부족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전략을 좀 더 꼼꼼하게 체화해 봐야겠다. 어, 쌤한테 질문을 더 꼼꼼하게 해봐야겠다. 정말, 어, 쌤 방법대로 한번 믿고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어, 벌써 우리가 이 개월 트레이닝을 했고 앞으로 오 개월이나 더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 생각에선 문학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아마도 평가원에서도 이렇게 이비에스 연계 출제를 하면서 연계 공부를 열심히 해도 근본적인 전략이 받침이 되지 않으면 풀 수 없게 만들었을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연계 공부에, 어, 매달, 목매달지 마시고요. 어, 항상 전략적인 공부를 중심으로 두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연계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설 모의고사에 나온, 어, 작품들이 뭐 꽤 적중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설 모의고사 문제를 무작정 많이 풀기보다는 여기에 그래도 반복해서 출제되는 작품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 직접 한번 분석해보고, 어, 내가 철저하게 이해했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될지 말씀을 드려봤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독서와는 달리 문학은, 문학은 연계 체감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그렇지만 연계 공부는, 어, 여러분들이 전략이 어느 정도 몸에 익었을 때 그때부터 하시면 좋겠고, 그 전까지는 뭔가 연계에 막, 어, 목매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할 수 있어요. 네, 방금 전에, 어, 한 제자가, 어, 시험 점수를 얘기를 해줬는데 다행히 잘 본 것 같아요. 어쨌든 예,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 등급 컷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 지금 화작과 언매를 나눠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비에스나 대성이나 메가나 이투스나, 어, 전부 다 화작 같은 경우는 한 팔십육 점 정도, 어, 이비에스, 대성, 메가, 이투스를 종합했을 때 제 생각에는 한 팔십육에서 팔십칠 정도 선으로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뭐 정확한 건 뚜껑을 열어봐야겠지만 한 팔십육 정도가 좀 그래도 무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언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한 팔십사 점 정도, 어, 화작에 비해서 한 이 점 정도 낮은, 어, 요 정도 점수. 지금 컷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면 사실, 어, 작수 일 컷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어, 컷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사실 뭐, 어, 뭐랄까요? 이 시험 문제가, 어, 따로따로 떼서 보면은 막 엄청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한 번에 다, 어, 이렇게 모아지면서 좀 어떤 요상한 시너지를 낸 것 같습니다. 예. 문학도 만만치 않고 독서도 만만치 않고 언매도 어렵고 화작도 그렇다고 만만한 것도 아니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컷은 좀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컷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비에스가 칠십팔 점, 대성이 칠십육 점, 메가는 좀 높게 잡혔네요. 이투스랑. 제가 봤을 때는 한 그래도 뭐 한 칠십칠 점 정도, 어, 예상을 합니다. 어디까지나 예상입니다. 언매는 좀 더 낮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한 칠십오에서 한 칠십육 정도? 어, 지금 이렇게 첫날에는 좀 비교적 잘 본 친구들이 입력을 하고 시간이 갈수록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낮게 잡아봤습니다. 삼 컷 같은 경우는 이비에스는 칠십, 대성은 육십구, 메가는 칠십일에서 칠십삼, 이투스는 육십구에서 칠십일 이렇게 잡고 있는데 한 칠십 점 되지 않을까요? 칠십 점? 네. 언매는 한 육십팔 점 봅니다. 네. 사 컷 같은 경우는 이비에스 육십, 대성 육십, 어, 메가 육십일, 육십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화작 같은 경우는 한 육십일 정도, 언매는 한 오십구 정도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하자면, 네, 지금 화작은 한 팔십육, 언매는 팔십사 정도가 일 컷, 이 컷은 화작 칠십칠, 언매가 한 칠십오에서 칠십육, 삼 컷은 화작이 칠십, 언매가 육십팔, 사 컷은 화작이 육십일, 언매가 오십구 정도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육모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평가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점수 그 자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연연하시기보다는 어, 이 계기를 통해서 심기일전 하시고, 이거 수능까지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예, 구모 때 또 다르고 수능 때 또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심리적인 pressure를 이겨내고 어, 최종적인 승자가 되시기를 어, 간절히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대치동 빅마우스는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